고구마 수확의 기쁨. 고구마 엄청 잘 됐죠? 고구마 지금 수확을 하고 있어요. 고구마 수확을 하기 위해서 예초기로 갖다가 지금 남편이 예초 고구마 싹을 자르고 있어요. 고구마 싹을 이렇게 자르면 고구마 캐기가 좋아요. 우리 고구마 너무너무 잘 됐죠? 많이들 사러 오세요. 주문하시면 배달도 해드려요. 고구마, 이 고구마는 지금 하루카입니다. 하루카 고구마 오늘 캐고 있어요. 하루카 고구마를 캐기 위해서 예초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고구마 싹을, 고구마 줄기를 자르고 있어요. 고구마 캐기 위해서 고구마 싹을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고구마. 아, 너무 이쁘게 됐죠. 고구마. 고구마 진짜 이쁘게 됐어요. 잘 됐습니다. 고구마 사러 오세요. 고구마. 하루카 고구마입니다. 하루카 고구마. 하루카 고구마를 예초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고구마를 캐기 위해서 고구마 이렇게 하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